It's a sad story. 그것은 슬픈 이야기야. Sad가 story를 꾸며주고 있지? 그럼 그것은 엄청 슬픈 이야기야. 는 어떻게 말할까? It's a very sad story. 부사 very를 넣어서 형용사 sad를 꾸며줘. 매우, 아주, 엄청 슬픈 이야기라는 말이지. 형용사 sad는 명사 story를 꾸미고 부사 very는 형용사 sad를 꾸며줘. 부사는 형용사, 동사 또는 다른 부사, 문장 전체도 꾸며주는 만능어야. 그럼 빈도 부사를 볼까? 빈도 부사는 어떤 행동을 얼마나 자주 하는지 나타내는 말이야. 문장에서의 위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위치를 꼭꼭꼭 기억해야 돼. 항상은 always, 보통은 usually, 종종은 often, 가끔은 sometimes, 한 번도 하지 않다는 never. 이렇게 의미에 따라 always, usually, often, sometimes, never. 이런 빈도부사 중에서 얼마나 자주 하는지에 따라서 적절한 걸 골라 골라 쓰면 돼.
I always drink juice before a meal. I often eat cookies after a meal. I never leave food on the plate.